형 하는 게 있는데요.
뭐?
콘서트 올라가기 전에 하는 게 찬성이가 뭐 누구나 둘 중에 아무나 Who am I라고 외치면은 I am champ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
뭔데? 야, 그거 좋다.
네.
연습 한번 해보자. 예, 시작. Who am I? I am champion! 예! 예!
스포츠 센터.
아니, 어디? 잠깐만, 이게 우와, 뭐야?
보면서
뭐야?
빨리 먼저 꽂으.
아니, 이게 뭐가 어디다 꽂는 게 유리할까?
어디다 꽂는 게 좋은 거야? 여기랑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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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아유, 진짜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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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어디가 좋은 거야? 뭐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야, 어디야?
여기랑.
아, 진짜?
자리 아니야?
이번 미션은 수영장 아일랜드입니다.
수영장 아일랜드.
21명이 전원 함께 출발해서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원통 위로 올라오시면 되는 건데,
예.
멤버 전원.
제가 한 라운드 때마다 선착순 인원을 말씀드립니다. 한 라운드가 끝났을 때 그 인원은 자동 통과. 같은 팀이 모두 통과되면 그 팀이 1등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
다 올라와야 돼.
올라가.
그러니까 빨리 올라가면 이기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버티는 거야.
버티는 거야.
그러니까 먼저 올라간다고 좋은 게 아니고.
그렇지. 이게 먼저 올라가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하기도 한데
올라가서 잡아 당기는.
못 올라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.
에이, 틀렸네. 틀렸네.
아니야, 할 수 있어.
형. 불이나, 가슴아.
어이씨. 도와드릴게.
근데 나 여기 나 빠질 것 같다. 여기까지 올라올 거야.
도와줄게.
자, 첫 라운드 선착순 5명입니다. 선착순 5명. 준비! 시!
자, 지금 현재 지석진 씨가 올라가기만 하면은 2PM 팀은 우승입니다. 네, 동시에 유리하기도 하고 불리하기도 해요.
이용이하고 찬성이가 아무리 통과해도 석진이 형 때문에 못 간다니까요. 어차피 저 팀 내가 꼴찌야. 우리가 얘기하지만 저 팀은 꼴찌예요, 꼴찌. 나 이번에 진짜 스타 타듯이 한다. 야, 너 나 한 번만 더 잡으면 이걸 아주 지저분하게 그 경기를 하지.